그지? 네. 그 신인은 이런, 이거는 인간들에게, 인간들이 성인이 끝이야. 성인이. 성인이 이 절의 끝이야.
예.
알겠지? 성인이면 예수, 석가, 공자 이게 성인이야. 근데 신한테는 이렇게 네 번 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오백,
오배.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는 단계적으로 여러분들이 사 배 한 버릇이 있으니까 놔뒀는데 이제는 그냥 오 배로 해서 오백궁.
오백,
알았지? 외우기 쉽게 오배로 해놓은 거야.
오백궁, 오백.
차별을 둬야 돼. 성자들하고 내하고 같이 해놓으면 안 되는 거야.
예.
성자들은 그 에너지가 전부 굴곡 에너지야. 내 에너지는 뭐예요? 공간 에너지.
절대 에너지, 공간 에너지.
공간으로 그냥 사방 좌우로 이 원자폭탄 터지듯이 에너지가 나가.
예, 예.
이거는 직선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 가는 것도 없어.
공간에.
전 자기들이 있는 그 자리가 그냥 에너지화 되는 거지. 이게 뭐, 뭐 어디로 가고 오고 이게 아니야. 미국에 있는 사람 지금 트럼프한테 에너지를 넣잖아. 그럼 트럼프 그 옆에서 에너지가 그냥 들어가 버리지. 여기서 그까지 오고 가고 이런 것도 없어.
예.
신기하잖아?
네.
맞지?
예.
이게 무서운 거야.
음.
알았지? 이 사람들은 에너지가 전부 굴곡 에너지. 그 다음에 이 사람은 다섯 번 받는 이 사람은 공간 에너지. 그 자체가 그냥 바뀌어버려. 다 고쳐줘.
음.
알겠죠?
예.
아, 여러분 가족 팔 종까지 내가 지금 고쳐줬지?
예.
그럼 내가 지금 고쳐줬지?
예.
그럼 그럼 뭐 전부 이렇게 팔 종을 찾아서 가나?
아닙니다.
아니야.
공간 에너지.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빛이 일어나는 거죠.
팔 종이 있는 그 자리에서 그냥 띵 그대로 고쳐져. 알겠지?
예.
그러니까 이거는 과학자들이 추정을 불과한 거야.
알 수 없다.
추정할 수 없어. 내가 바이 트럼프를 갖다가 러시아 대통령 에너지 빼버리잖아. 그까지 가나? 아니야. 그냥 그 자리에서 빠져. 귀신이 그걸 할 노릇이야. 그래서 이 사람이 있는 기간이 삼백육십이 년 팔십팔 일이 지구인들에게는 최고의 기회야. 그 이전에 태어난 사람과 그 이후에 태어난 사람들 복이 없어. 알겠지?
네.
그래서 그 삼백육십이 년 팔십팔 일을 해인시라고 해요. 해인시대.
네.
해인시대. 뭐 때문에 고생을 하겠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아침마다 어머니 아버지 있는 곳을 향해 절을 해야 되지만 아침 저녁으로 하늘궁을 향해서 절을 하는 것이 여러분이 소원을 이루는 지름길이야. 아침 저녁으로 하늘궁을 향해서 절을 하면 돼. 알겠죠? 어, 이거를 아마 명심하는 게 좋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경영학을 공부해도 부자 되는 거, 여러분이 잘 되는 거 간단하지가 않아요.
하늘궁을 향해서 아침 저녁으로 허경영이 있는 하늘궁을 향해서 저 추운 방에서 달달 떨고 있는 허경영 향해서 여러분들이 예를 가지면 뭐 장사가 안 된다, 뭐가 안 된다 그런 소리 할 거 없어요. 음, 그건 명심하기 바래요. 알겠죠? 그 다음에 그 내 좋으라고 하는 일이 아니야. 나는 그거 안 받아도 돼. 알겠죠? 그리고 어머니 아버지가 있는 곳으로 또 부모님이 돌아간 사람은 부모님 묘가 있는 곳을 향해서 또 절을 해야 돼. 알겠죠? 그거는 돌아가신 분은 두 번만 하면 되고 부모님이 살아있는 분들은 한 번만 하면 돼.